뭐,
내일 작전을 짜야 돼. 너는 갑오징어를 잡아.
갑자기 귀찮은 거라며.
응?
귀찮은 거라며.
아니, 그 정도도 안 움직여?
그리고 낚시는 가만히 있다가 올라오면 잡고 하는 건데 그렇게 막 부산하게 움직일 거면 낚시를 못 하러 가.
아이씨, 그 일단 가면 잡아야 될 거 아니야. 뭐? 성자 정순이가 보잖아. 자기가 자기를.
아니, 지금 내가 나도.
때는 신생 소속사랑 같이 더블로 돼 있었단 말이야. 신혁이 전속. 거기 있을 때는 막 얘 자주 만나고 막 하트도 하고 오 분 이상 못 만나.
그것도 지 맘대로.
안 해. 이등이. 어디 갔어?
그만 부르래. 응 이러잖아.
초코! 엄마 어디 갔어? 초코! 여기 좀 봐. 초코, 초코. 아이, 잠깐, 잠깐, 여기 있다. 초코, 초코.
관심 가져줬을까 이제.
<laughs> 와, 얘따, 얘따 관심이야.
어.
초코, 초코, 초코! 초코야! 야야야, 야. <laughs> 야, 야. 초코야. 초코야. 귀여워. 초코야. 초코. 초코. 안 들려? 초코, 어, 들려. 보여. 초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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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는 너의 너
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.
너무 무섭다.
오. <laughs> 어, 챘어?
네.
응, 챘어.
이야.
되게 요란하게 챘어.
<laughs> 어, 큰데? 어, 그래.
빵이 작아.
자기야 준비해.
아, 기다려.
음, 어,
야, 찍게.
어, 아까보다 커. 심지어.
얼마 했더니 좀 무겁긴 하더라.
나 무서워. 아, 따가워.
넌 뭐 하는 거야?
아, 뭐, 또 잡는 거야. 무서우니까.
어?
아니, 잡지도 못하고.
나 무서워.
자기야, 또찌가 살았어.
못 잡아.
<laughs> 야, 너 바늘 그대로 나 하나 가지고 바늘하고 오징어 저거 하나 가지고 계속.
이게 안 빠지냐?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? 됐다.
응, 됐어. 응.
봤냐? 우리는 가성비 갑인 거?
진짜. 야, 저리 치워. 저리 치우라고.
이게 잡았다면서요?
저리 야, 치워.
대물이라면서요? 어디요? 어디요? 어디요?
치우라고.
어떻게 하라고요?
치우라고.
어떻게 하라고요?
응. 야, 조용히 해. 너 때문에 자꾸 걸리잖아. 아이씨.
갑니다.
고추가 말썽이네.
에라이 씨발 거. 오.
아파.
여러분 유튜브 하지 마세요. 이렇게 다칩니다.